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다재다능 점토를 업그레이드 시킨 그 점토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. 우선은 다재다능 점토란 그 아이클레이와 무엇과 무엇을 섞어서 만든 거고요. 저는 그 다재다능 점토 원래 업그레이드 안 시키기 전에는 두 가지의 준비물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세 가지로 변경이 되었어요. 다재다능 점토는 이 점토고요. 어, 그 다재다능 점토를 이렇게 만드시는 법은요. 아이클레이와 이제 그 착풀을 계속 섞으시면은 이렇게 돼요. 그럼 다재다능 점토가 되고요. 그리고 원래는 업그레이드 안 시키기 전에는요, 막 손에 묻었을 때 뭐라 해야 되지? 잠시만요. 막 이런 식으로 묻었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막 바로바로 못 떼어놓고 손으로 떼야 됐었는데 이런 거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점토로 떼며, 떼게 되져요. 업그레이드 시킨 이후로. 그리고 몰드도 그 업그레이드 시키기 전보다 더 잘 되고요. 윤기도 더 잘 나요. 음, 우선은 그 다재다능 점토 업그레이드 시키기 전 만드는 방법, 아이클레이와, 아이클레이와 그리고 착풀 섞으시면 되고요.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은요, 아이클레이, 착풀, <clears throat> 소다 이렇게만 있으시면 돼요. 이게 그, 아니, 이 점토 진짜 좋아. 윤기가 완전 대박이에요. 윤기 보이시나요? 그리고 랩도 되고 되게 다재다능 점토보다는 만능 점토로 볼 수는 있긴 한데 랩도 되고. 그 풍, 이 점토 풍선은요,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 예상에는 그 뭐라 해야 되지? 빨대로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몰드도 완전 짱이고 랩도 대박. 그래서 이 점토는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고요. 얼마나 늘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게 막 이렇게 할 때 막 흘러내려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려가지고 뚝 끊어지거든요. 그래서 퍼, 이렇게, 어, 늘어지는 건 별로고 진짜 좋긴 좋아요. 그래도 단점보단 장점이 더 많은 것. 그리고 복사도 돼요. 글씨 복사. 제 영상에서 다재다능 점토 찾아보시면 있으실 거예요. 그럼 이상으로 다재다능 업그레이드 시킨 점토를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